어, 저는 지금 지금 여기 여기 빤스브라자 앞에 빤스브라자 앞에 나와 있습니다.
형수한테 걸립니다.
어, 여기가 어 이게 좀 너무 그 없죠, 이런 거.
어, 시스루. 아, 한국에 있습니다.
아니, 이런 몸이 없다고.
네. 아, 없죠, 없죠. 마네킹은 거짓.
이게 비율이 이렇게 나오면서 어. 이게 간지가 이렇게 나면서 이게 이걸 어떻게 본받아야 되지?
저, 유두, 유, 유, 이 사진, 유,
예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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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겠습니다. 자, 자, 아, 그럴 수 있어요.
좀 지웠습니다.
자, 모델은 지켜줘야 되니까, 그죠? 자, 지금 지금 여기 여기 지나간 아빠와 딸, 우리 지금 딸내미가 너무 놀란 표정으로 우리를 지금 보면서 지나갔어.
어.
내가 눈 마주쳐갖고 지금 하나 하나도 안 민망했어. 자, 자 이제 저희는 호텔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.
네.